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종현 경매TV 안종현입니다. 근본 경매 진행 중인 물건에 대한 분석입니다. 지분경매입니다. 물건 소재지는 화면에도 나와 있습니다만은 충청남도 홍성군 홍성읍 오관리에 소재하는 46평형 아파트입니다. 2분의 1 지분이 현재 경매가 나왔거든요. 2차 매각기일이 2021년 8월 10일입니다. 약간 시간적 여유가 좀 있습니다. 밑에 보시면 그 사건 번호가 나와 있습니다. 대전지방법원 홍성지원 2021 타경 15485호 강제 경매 사건입니다. 자, 그런데 중간 부분에서 지분 투자 시 변수를 생각해야 한다라는 그런 문구가 있습니다. 우리가 지분을 투자함에 있어 가지고는요, 내가 지분을 낙찰받는다, 짝사랑은 안 이루어집니다. 지분을 낙찰받는다고 해서 대수가 아니거든요. 낙찰받고 나서 그 뒤에 또 다른 어떤 변수가 발생될 것인지 이걸 예측을 하고 나서 지분 물건에 대한 투자 결정을 하셔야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본 사건 같은 경우는요, 근본 2차 매각기일이고 또 1회 입찰에 따른 저감률이 30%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도 이번 기일날 이제 8월 10일이죠. 입찰 참여를 해보시는 것도 이제 무방하지 않겠는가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면서 경매 정보지에 의해서 보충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파트 2분의 1 지분 경매와 관련된 사건입니다. 화면을 확대해 드리겠습니다. 대전지방법원 홍성지원입니다. 2021 타경 15485호 강제 경매 사건이고요. 매각기일은 2021년 8월 10일 오전 10시입니다. 화요일이네요. 물건 소재지는 충청남도 홍성군 홍성읍 오관리에 소재하는 세광 엔리치 타워 105동 12층입니다. 본사건 46평형으로 불리어집니다. 전용 면적이 36평입니다. 꽤 넓지요. 이 중에서 이제 그 매각 대상이 토지와 건물 지분 매각입니다. 토지와 건물에 대한 어떤 지분이 경매가 나왔다, 그죠? 토지 건물 지분이 경매가 나왔다. 일단 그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이제 밑으로 잠깐 내려가 보겠습니다. 내려가 보니까 근본에 2차 매각기일이지요. 2021년 8월 10일 화요일이죠.
715만 원으로 해서 본 사건이 경매가 진행됩니다. 따라서 입찰 참여하시는 분들은요, 이 금액의 10%죠. 10%. 얼마입니까? 871만 5천원을 입찰 보증금으로 준비하셔가지고 경매 참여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또 다음 페이지를 넘어가겠습니다. 보니까요, 이제 이 건 같은 경우는요, 건물 현황 나와 있네요. 또 화면을 또 확대해 드릴게요. 건물은 12층으로 되어 있고요. 지분해 가지고 여기 보시니까 제가 뭐 조금 전에 2분의 1 지분의 경매 넘어왔다는 말씀 안 드렸습니까? 본 사건의 전용 면적이 119.8375제곱미터입니다. 이게 곱하기 0.302 해보시게 되면요, 36평으로 나옵니다. 정확하게 36평인데 이 면적의 59.91875니까 이게 2분의 1 지분이란 말이죠. 요건 저 건물이고 대지 지분인데, 대지 지분도 보니까 68.5268 중에서 34.242634니까 2분의 1 지분이다. 일단 그렇게 여러분들 좀 이해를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또 옆으로 잠깐 넘어가 보겠습니다. 밑 옆으로 그 토지와 건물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본 사건에 보니까 매각 물건 명세서상에 조사된 임차 내역이 없습니다. 또 세대 일람 내역도 제가 이 영상부에 첨부를 했습니다만은 전입 세대가 없어요. 그리고 또 밑에 보시니까 건물 등기 현황란 해가지고 보면요. 여기 보시게 되면은 강제경매가 소유권 지분을 해가지고요. 이 두 사람이 이 매매를 통해서 이 아파트를 매입을 하셨어요. 그래가지고 그 두 사람 중에서 김모 씨 지분에 대해서 이게 금융기관입니다. 금융기관에서 강제 경매 신청을 하였다더라 해가지고요. 청구 금액이 2억 3,269만 5,498원, 2억 3천만 원 정도 된단 말이죠. 그런데 본 사건 같은 경우에 1차 최저 감정 가격이 앞으로 잠깐 넘어가 보겠습니다. 1억 2,450만 원입니다. 1억 2,450만 원. 이게 2분의 1 지분이 1억 2,450만 원이거든요. 그런데 요 2분의 1 지분에 대해서 채권자가 받을 금액이 얼마냐? 2억 3,269만 5천여만 원 정도 되니까 뭐 우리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는 것 같아요. 배보다 배꼽이 크지 않습니까? 따라서 2분의 1 지분 그냥 퉁 쳐버려. 그래서 어떤 면에서 보면은 채무자 측에서는 이 사건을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 물건의 채무자다 그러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이걸 경매를 처음부터 없었던 걸로 하기 위해서는 뭐다 이게? 채권자, 금융기관에서 청구하는 금액 2억 3천여만 원을 갚으면 됩니다. 갚고 경매 취하를 시키면 되거든요. 그런데 2억 3천만 원을 갚는데, 그런데 내가 가지고 있는 내 지분 2분의 1에 해당되는 가치가 1억 2,450만 원이다 이거지. 실질적으로 요 본건 46평형인데요. 요 최근에 거래된 금액이 2억 5천만 원입니다. 2억 5천만 원이니까 2분의 1 하니까 1억 2,500 정도 하니까 거의 뭐 비슷하단 말이죠. 그래서 아이고 그냥 막 경매 신청했으니까 이걸로서 뭐 퉁 쳐버리자 이런 측면에서 가지고 그냥 경매는 계속 진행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특히 이제 이번 2차 매각기 이래 가지고 30% 가격이 저감됐단 말이죠. 저감되니까 제가 매매 금액이 2억 5천이라는 말씀 안 드렸습니까? 2억 5천. 2억 5천만 원인데 근본에 8,715만 원이니까 이거 만약에 한 1억에 낙찰 받는다 할지라도요. 그럼 결국은 뭐다? 내가 1억 2,500에 해당되는 가치가 있지 않습니까? 이걸 1억에 내가 매입을 하는 그런 결과가 되기 때문에, 물론 또 이 금액 1억 원 이상으로 또 입찰 가격을, 근데 지분은요 너무 막 지르면 안 됩니다. 적당하게 입찰 가격을 제시를 하셔야 되는 것이지, 어떤 물건 같은 경우 보면요 참 이게 무분별하게 막 질러버린다라는 그런 걸 제가 많이 느낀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제가 이게 영상을 해설하는 데 있어서는요, 제가 입찰 가격을 얼마로 결정하시라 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 점 좀 이해를 하시기 바라고요. 자, 어쨌든 여기 경매 정보지를 보게 되면 말이지요. 소유자가 김모 씨, 김씨가 두 사람입니다. 나 부부가 성이 같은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중에서 남편 지분이 경매가 넘어왔는데 2021년 2월 15일 날 강제경매 기입된 게 됐단 말이죠. 근데 2월 17일 날 해가지고 부인 지분에 대해서 홍성군에서 압류가 들어왔습니다. 그럼 이런 경우라면요, 이 지분이 경매에 나왔다 했을 적에 지분 낙찰 받았을 적에는 상대적으로 지분 투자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말이죠, 지분을 낙찰 받았을 적에 타 지분권자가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사실관계를 우리가 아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순수하게 내가 무조건 막 그냥 지분도 완전히 과열 경쟁이니까 막 쓰면 되겠지. 절대로 그거 아니라는 것이지요. 내가 이거 낙찰 받았을 적에 타 지분권자가 작업을 함으로 인해 가지고 지분 낙찰자에 내가 어떤 낭패에 빠질 수가 있는지, 그런 사실관계에 대해서 우리는 반드시 반드시 짚고 넘어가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 지분 물건에 대해서 투자하시는데 이거 좀 헛갈린다 그러시면요, 저희 채널 대문에 보면 휴대폰 번호를 적어놨습니다. 뭐 부담 없이 전화 주십시오. 제가 컨설팅 업자도 아니기 때문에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정도 보시고 다음 부동산 등기부등본을 잠깐 보여드릴게요. 부동산 등기부등본을 보시니까 소유권 이전해 가지고요, 김모씨, 김모씨잖아요. 그죠? 2분의 1에서 2019년도에 소유권 이전하셨어요. 그래가지고 7번 김모씨 지분입니다. 이 남편 지분이에요. 경매가 넘어오니까 2월 15일 날 기입등기 됐단 말이니까 2월 17일 날 해가지고 또 이번에는 아마 부인 같습니다. 이분 지분에 대해서 홍성군에서 압류가 들어왔다. 제가 조금 전에 말씀 안 드렸습니까? 이렇듯이 타 지분에 대해서 이런 압류라든지 또 가압류라든지 저당권이 설정되어 있다 그러면요, 이 지분을 일단 낙찰받는 분 입장에서 봐가지고는 일단은 안심하다. 그런데 지분을 낙찰받았다. 그 뒤에 어떤 조치를 취해야 된다 하더라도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요, 타 지분권자에 대해 가지고 가처분, 공유물 분할 청구권을 피보전 권리라는 가처분 등기 신청을 반드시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어설픈 가등기 하는 것보다는요, 가처분 등기를 한다 이거죠. 왜 가처분 등기를 왜 하느냐니까 당신 말이지 타지분권자입니다. 꼼짝 말으란 말이죠. 예. 꼼짝 말으라는 그런 의사표시이기 때문에 일단 지분을 낙찰받으신 이후에는 가등기보다는 가처분 등기를 먼저 하시는 것이 급선무다. 일단 그렇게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하시고요. 그 다음 페이지로 잠깐 넘어가 보겠습니다. 넘어가 보니까 여기 이제 매매 가격인데요. 나와 있습니다. 이 화면 좀 확대해 드릴게요. 보시면은 세광 엔리치 타워 해서 매매 2021년도죠. 4월 달에 해가지고요. 면적이 여기 나와 있네요. 면적이 본건이 119.8375제곱미터입니다. 이것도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사이트 들어가시게 되면요, 이거 다 여러분들도 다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밑으로 잠깐 내려가 볼게요. 119.8375제곱미터 해가지고요. 4월 달에 한 건 거래가 됐네요. 4월 12일 날 해가지고 2억 5천만 원. 본건도 12층입니다. 본건 12층인데 현재 거래된 사례도 보니까 12층이란 말이지요. 여기 보니까 아마 2억 5천만 원에 거래가 됐다. 또 이제 그 다음 밑으로 잠깐 내려가 보니까 말이죠. 2021년 3월 달에는 보니까 2층과 4층 비교적 저층이죠. 2억 3천, 2억 5천에 거래가 된 사례가 있다. 일단 그렇게 좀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매매 금액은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대체적으로 한 2억 한 5천만 원 정도로 조사가 됐는데, 전세가 말이지요. 전세 사례가 별로 없어요. 그래서 요 단지 내 34평형에, 34평형입니다. 단지 내에서 34평형에, 이게 좀 제가 적어 드릴게요. 34평형이 이 매매 가격이 한 1억 9천 정도, 1억 9천 정도 하고요. 전세가 1억 7천 정도 합니다. 별로 차이가 안 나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보면은 이 본건이 46평형이거든요. 그럼 아마도 이게 이 전세 34평형의 전세 1억 7천만 원보다는 조금 더 상회할 수도 있지 않겠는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만은, 때로는 봐가 말이죠. 평수가 넓음으로 인해 가지고 전세 금액이 오히려 낮은 그런 경우도 간혹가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역시 마찬가지 이걸 예를 들어 갭 투자 이런 관점에서 접근하신다 그러면요, 임장활동을 통하셔 가지고 나름대로 충분하게 어떤 그 가격 조사를 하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왜 가격 조사를 확실하게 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리냐면은, 지분을 낙찰받은 상태에서 타 지분권자가 말이죠, 순순하게 협조를 한단 말이죠. 그럼 어떻게, 내가 지분 낙찰받았으니까 내 지분 당신이 사가시오 했을 적에 예. 아니면 당신 지분 나한테 파시오. 예. 아니면 우리 저 같이 그 부동산 중개업소에다가 매물 내놔가 팝시다. 예. 이런 식으로 협조를 해주면 참 좋아요. 그죠? 그런데 지분 파시오. 싫어. 사가시오. 몰라. 같이 팝시다. 안 해. 이런 식으로 대단히 대단히 비협조적으로 나왔다 했을 적에 우리는 최종적으로 공유물 분할 소송이라는 법적인 절차에 의해 가지고요, 공유부동산 전부를 경매 신청, 또 형식적 경매 신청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건이 낙찰받고 나서 비교적 순탄하게 상대방에서 협조를 잘함으로 인해 가지고 하면 이게 뭐 빨리빨리 진행이 돼요. 그런데 상대방에서 이도 싫다, 저도 싫다, 다 싫다 이거죠. 다 싫다. 이랬을 적에는 어떻게 한다? 결국은 공유물 분할 소송을 제기한다든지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제기한다든지 해서 또 소송 절차에 의해 가지고 공유부동산 전부 또는 일부를 경매에 붙여야 되는 그런 수순을 밟아야 됩니다. 그런 걸 감안하셔가지고 나름대로 매매 가격이 어떻고 전세 가격이 어떻고, 내가 나중에 전부를 경매 붙였다 했을 적에 다른 제3자가 봤을 때, 야, 지금 이 물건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가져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런 측면에서는 이제 매매가 전세 가격도 조사를 확실하게 하시는 것이 좋지 않겠는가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매각 물건 명세서는 보니까요, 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 여기 보니까 매각 물건 명세서 맨 밑에 보니까 말이죠. 지분 경매이며 공유자 우선 매수권 행사는 1회로 제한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아니요, 이렇게 생각하십시오. 지분이 경매가 되었을 경우는 타 지분권자는 우선 매수 권리를 행사할 수 있습니다. 그 법민사집행법 140조 규정에 나와 있단 말이죠. 근데 입찰 들어갔습니다. 타 지분권자가 저요해서 우선 매수 권리를 행사했습니다. 그럼 어쩔 수 없어요. 그런데 공유자 우선 매수권 행사는 단 한 번이다 이거지. 한 번으로서 이제 우선 권리를 행사할 수 있다라는 그런 측면에서 좀 이해를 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또 위에 보시게 되면 이거 뭐 참고로 말씀드리는데 매각 물건 명세서 보실 적에 제가 붉은 색깔로 표시를 했습니다만 작성일자하고요, 최선순위 설정일자, 그리고 또 배당 요구 종기일자, 요 세 가지는 항상 우리는 확인을 거쳐야 되신다는 겁니다. 근데 본사건 같은 경우 지분경매이기 때문에 이게 큰 문제는 없지 않느냐. 만약에 그 당해 경매 물건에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있다 이랬을 적에는요, 그 임차인이 또는 대항력 있는 선순위 전세권이 있단 말이죠. 이랬을 적에는 그 전세권자 또는 임차인이 법원에 공고한 배당요구 종기일까지 권리신고 및 배당요구 신청서를 제출하였는지, 그런 사실관계는 매각물건 명세서상의 배당요구 종기 날짜 보면서, 또 매각물건 명세서를 보시게 되면은 이제 그 배당요구 여부 날짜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이거 보십시오. 만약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있다 그러면 보증금액 얼마고 월세가 얼마며 전입 날짜가 언제지, 또 확정일자 언제 받았지, 배당요구 했니 안 했니, 이런 사실관계 다 표시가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본 사건 같은 경우는 이게 뭐 임차인이 있어도 상관없습니다만, 그런데 본 사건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니까 조사된 임차 내역이 없음 이렇게 이제 표시가 되어 있단 말이죠. 그래서 뭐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있다 그런 경우 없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어떤 문제가 되지는 않을 것입니다. 자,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전입 세대 열람 내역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 확대해 드릴게요. 해당 주소에 세대주가 존재하지 않음 이렇게 나와 있네요. 않음 나와 있고, 본건의 주소지가 말이지요. 충청남도 홍성군 홍성읍 충서로 105동 12층입니다. 12층에 있기 때문에 이 주소지에 의하면은 해당 주소에 세대주가 존재하지 않는다. 이렇게 일단 그렇게 나와 있네요. 자, 그럼 보시고 또 다음 페이지로 잠깐 넘어가 보겠습니다. 본 사건의 이제 전경입니다. 전망은 괜찮은 것 같아요. 전체 15층입니다. 15층 중에서 제가 화살표를 표시 안 해놨습니까? 15층 중에서 12층에 해당이 된다 하더라도 그렇게 보시고요. 그 다음 호별 배치도 역시 마찬가지, 5호 이렇게 나와 있네요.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위치도를 보시니까, 남서쪽으로 해서 대전지방법원 홍성지원이 있네요. 경매 입찰 참여하신다면 이쪽으로 가셔야겠죠. 그죠? 그리고 또 그 북측으로 보니까 홍성세무서도 있고, 홍주 종합경기장도 있고, 본건입니다. 세광 엔리치타워 아파트 있고요. 또 동남쪽으로 해가지고 홍성군청이 소재해 있습니다. 그리고 본 사건의 전체적인 다음 road view를 잠깐 보실게요. Road view 보시니까 위치가 어디냐 그러니까 15, 14, 13, 12 여기입니다. 1라인입니다. 요 12층. 예. 15층 중에서 12층에 해당이 된다. 일단 그렇게 좀 이해를 하시면서요. 본 사건 전체적인 분위기를 잠깐 보시지요. 보시니까 앞에 보니까 다세대 주택이 소재해 있고, 저 멀리 보니까 여기 현대아파트입니다. 현대아파트가 소재해 있고요. 여기 보시게 되면은 또 이렇게 세광 엔리치에서 아파트 단지가 소재해 있다. 일단 그렇게 좀 이해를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근본에는 충청남도 홍성군 홍성읍에 소재하는 46평형 아파트입니다. 46평형 아파트인데 그 중에서 2분의 1 지분이 경매가 넘어왔고요. 매각기일은 2021년 8월 10일 2차 매각기일입니다. 경매 사건 번호는 대전지방법원 홍성지원 2021 타경 15,485호 강제 경매 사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도움 되셨길 바라겠습니다. 유익하셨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안종현이 말씀드렸습니다. 네, 고맙습니다.